출근할 곳이 없습니다.
자, 이제 박정희와 김승현의 두 번째 판입니다. 그러니까 몸을 딱 보면 두 선수의 어떤 대충의 그 어떤 경기 스타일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스타일에 따라서 이 신체가 또 그에 맞게 변하는 거죠. 또.
그러니까요. 자, 김승현 선수의 몸은 뭐 보시는 것처럼 아주 땅땅한 반면 박정의 선수는 약간 이게 넉넉한 느낌, 그런 느낌 들고요. 김태훈님 어서 오십시오.
이 대진표를 보니까 또 한 체급 밑에서 올라와서 이제 한라급에 도전하는 선수들이 상당히 포진되어 있네요.
예, 예.
원래 저번 대회 장사했던 김보경 장사 역시나 원래는 금강급 선수였습니다. 그렇지만 한라급으로 올라와서 한라 장사에 올랐죠.
그렇죠, 그렇죠. 장사에. 평창대회에서 장사에 올랐었죠.
네. 박동환 선수도 이제 금강급에 뛰다가 한라급 올라 한라 장사에 올랐죠.
예, 예. 그 노은수 장사께서는 지금 수업 중이시라고요?
그 이제 플로리스트 수업을
아, 그렇죠. 이제 꽃집 하시니까. 씨름과 플로리스트. 이게 참 뭔가 매치가 안 되는 듯 하면서 되는. 자, 힘을 쓰고 있죠.
잡치기! 잡치기!
잡치기.
어우, 김승현 선수가 좋네요 오늘.
김승현. 예.
잡치기 기술 승리를 하면서 16강전에 진출합니다.
그렇습니다. 박정의 선수 상대하기 결코 용이한 선수가 아닌데요.
예.
김승현 선수가.